안녕하세요, 가역입니다. 오늘은 경부선 무궁화호 부산발 서울행 칠백이 열차의 탑승기를 소개할게요. 날짜를 보시다시피 고속철도 개통 전으로 열차 번호가 이백 번대가 아닌 칠백 번대인 거는 주말 열차라서 그렇답니다. 자, 출발할게요. 부산역 삼 번 승강장에 출발을 대기하는 서울행 무궁화호 이백삼십사 열차의 모습입니다. 당시에는 무궁화호의 배차 간격이 삼십 분이라 차고 넘쳤는데요. 이 열차는 기관차 중년에 특실과 스넥카가 포함된 장대열차입니다. 삼 번 승강장은 현재 일반 열차의 출발과 도착 승강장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사 번 승강장에서 출발을 대기하는 서울행 무궁화호 칠백이 열차입니다. 우리가 타고 갈 열차인데 서울행 무궁화호는 삼 번 승강장에서 거의 고정으로 출발하지만 주말 열차라서 사 번 승강장에서 출발합니다. 삼, 사 번 승강장에서 나란히 출발을 기다리는 무궁화호의 모습이에요. 장대 열차는 아니지만 신형객차로 편성된 칠백이 열차가 더 끌립니다. 당시에는 장애인차가 일 호차로 편성된 시절이라 일 호차에 장애인차가 있었답니다. 각각 십사 시 십오 분과 이십오 분 출발이니 십 분 간격으로 출발하는 셈이에요. 반대편 선로로는 엘 이백사십 열차 가야발 단행열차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서울행 무궁화호 이백사십 열차를 견인할 기관차로 중년으로 왔으니 이백사십 열차 역시 장대열차로 편성된다는 의미네요. 일 번 승강장에서는 십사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영주행 무궁화호 삼백칠십팔 열차가 운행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열차가 출발하고 오 분 뒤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당시 일 번 승강장은 영주행 무궁화호나 진주행 통일호 외에는 새마을호 출발 승강장으로 사용되었답니다. 우리 열차에는 승객들이 하나둘 타기 시작하면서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착 전용인 오 번 승강장으로는 서울발 부산행 무궁화호 이백십일 열차가 도착하였습니다. 열차는 출발하고 얼마 못 가서 부산진역을 통과합니다. 하행선에 있는 통일호는 광주발 부산진행 천오백오십육 열차가 도착을 하고 대기 중이었어요. 첫 번째 정차역인 구포역에 정차를 합니다. 구포역의 풍경은 현재와 비교하였을 때 거의 변한 게 없지만 당시에는 승강장에 매점도 있었답니다. 밀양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하행선으로는 이백팔십일 열차 서울발 마산행 무궁화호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역인 청도역에 정차를 하고 출발합니다. 경산역을 통과하고 그 다음 역인 동대구역에 정차를 하고 있어요. 동대구역에서는 승무교대가 있었는지 삼 분간 정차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역인 대구역에 정차를 합니다. 당시 대구역은 소수의 새마을호만 정차를 했던 수준이었는데 신역사 공사를 위하여 지금과는 많이 다른 풍경을 보이고 있어요. 대구역을 출발하고 다음 역인 왜관역에 정차를 합니다. 왜관역은 현재와 크게 다를 게 없는 모습이지만 앞으로 광역전철이 다니게 된다 하니 변형이 될 거라 예상하네요. 타이밍을 놓쳐서 사진은 잘렸지만 약목역에 대기 중인 대형기관차의 일부분이에요. 현 시설공단인 당시의 고속철도 건설공단에서 운용하던 일부 구형기관차들이 고속선의 공사용으로 사용이 되어 경부선에서도 가끔 볼 수가 있었답니다. 약목역을 통과하고 인근의 약목보수기지에 있는 고속철도 건설공단 소속의 기관차들입니다. 철도청에서 사용하다가 퇴역한 중형과 대형기관차가 있으며 제작 당시부터 공단으로 배정된 칠천오백 호대의 구기형 기관차가 일부 있습니다. 열차는 구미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구미역도 당시에는 신역사를 짓고 있는 덕분에 승강장에 철제 구조물들이 복잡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김천역을 정차하고 그 다음 역인 영동역에 정차를 합니다. 지나왔던 역들과 마찬가지로 경부선의 역들은 대부분 현재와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내부 시설들은 현재와 조금 다른 모습들을 보이고는 하네요.
상단에 시골 역사와 비슷한 풍경을 보이는 간이역인 심천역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옥천역과 대전역 사이에 있는 세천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세천역을 통과할 때면 대전역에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열차는 대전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대전역 역시 당시에는 새로운 역을 짓던 터라 승강장도 공사를 하느라 어수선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대전역을 출발하고 대전조차장을 통과합니다. 대전조차장에서도 고속철도 건설공단 소속인 호랑이 도색의 대형기관차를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다음 역인 조치원역에 정차 중입니다. 경부선의 중간역이자 충북선의 기점역으로 현재와 비교를 했을 때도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조치원역에서는 부산발 서울행 새마을호 이십사 열차가 선행 통과합니다. 그 덕분에 조치원역에서는 오 분간 정차를 하도록 시간표가 맞춰져 있어요. 그러나 계획과는 달리 우리 열차는 지연을 한 덕분에 천안역에서 먼저 보낼 예정이었던 여수발 서울행 새마을호 백육십사 열차도 먼저 보내고 출발합니다. 하행선 승강장에는 서울발 부산행 무궁화호 이백사십삼 열차가 정차를 하고 있어요. 유선형 차종으로 과거 새마을호로 도입되었다가 무궁화호 특실 전용 열차로 운행하였던 열차예요. 당시에는 일반실로 운행하였기 때문에 다른 열차들보다 선호도가 많았답니다. 열차는 천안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당시 천안역은 광역전철이 없던 시절로 아직 공사조차 시작하지 않아 현재와는 완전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역인 평택역에 정차를 합니다. 평택역도 광역전철이 다니기 이전의 시절이라 현재와 모습이 다른데요. 물론 전철화도 되지 않았답니다. 우리 열차는 수원역에 정차하고 있어요. 지금 수원역과는 다른 풍경으로 신역사를 짓기 전이며 당시에는 일 호선 광역전철의 종점이었답니다. 수원역을 출발하면서는 광역전철 승강장이 보이는데요. 현재 일반 열차 승강장이 가운데 있던 것과 달리 당시에는 전철 승강장이 회차에 용이하도록 본선 쪽 중앙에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역인 영등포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영등포역은 현재와도 거의 다를 게 없는 모습으로 새마을호는 일 분만 정차를 하던 시절이었어요. 열차는 종착역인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서울역은 고속철도 개통에 맞춰 신역사를 짓던 중으로 승강장 조명이 임시용이라 낮밤 할 것 없이 음산한 분위기를 보였답니다. 서울까지 이끌어준 칠천백사십구 호 기관차의 모습이에요. 승객들 다 내리고 나면 차량기지가 있는 수색역으로 회송을 하기 위해 출발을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가야역 유튜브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